네, 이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구 paging을 지원하는 시스템에서 자, 여덟 개의 페이지가 있어요. 페이지 번호는 영에서 칠 번까지. 그래서 밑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 페이지 참조 순서가 이렇게 쭉 있죠. 다음에 프레임은 네 개가 있고요. 자, 그거에 대해서 엘알유, 그 다음에 엘에프유 이용해서 이제 푸는 겁니다. 자, 일 번은 엘알유로 풀라고 했네요. 그래서 풀고 마지막에 이제 뭐가 남아있냐, 프레임에 뭐가 남아있냐는 거, 그 다음에 페이지 부재 횟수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이 프레임이 네 개라 그랬으니까 뭐 네 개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표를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가 있어서 뭐 지금 번호는 안 주어졌으니까 그냥 영, 일, 이, 삼 이렇게 있다고 보고요. 이거를 이제 할당을 해주는 거죠. 참조 순서대로. 그럼 영, 일, 이 여기까지 이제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엘알유예요. 엘알유니까 요 순서대로 간다고 볼게요. 그러면은 영, 일, 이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은 지금 오른쪽에 있는 요 이 번이 제일 최근에 음, 최근에 참조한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여기를 히트했죠. 요거, 요거 히트입니다. 그 다음에 칠, 칠 여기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 일이죠. 일이니까 제일 오래전에 참조한 영, 아, 죄송합니다. 여기 일이 있네요. <laughs> 일 히트예요. 일이 히트입니다. 그러면은 요 일이 여기 얘가 이제 없어지고 요 제일 앞으로 이동해 온다고 보면 돼요. 그럼 일이 제일 최근에 참조한 페이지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오입니다. 자, 오는 이제 교체해야죠. 자, 오가 여기 지금 페이지 프레임이 꽉 찼는데 오가 지금 없으니까 페이지 교체하는데 이 영이 오로 교체됩니다. 이렇게 바뀌겠죠. 그 다음 칠입니다. 칠은 히트. 그래서 이 칠이 요 제일 앞으로 이동해 오면 되겠죠. 영인데 영 번도 히트, 영 번 page fault, 그 다음 이, 이 번도 폴트, 그 다음에 일, 일도 page fault, 그 다음 영입니다. 영이 지금 히트죠. 영이 히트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 영이네요. 자, 사는 page fault, 그 다음 영은 히트죠. 영이 히트가 됐습니다. 그 다음 삼, 육, 이입니다. 삼, 자, 삼은 얘로 삼, 그 다음에 육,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 일, 사, 육입니다. 자, 육은 히트, 육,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사, 육입니다. 육이 다시 이제 히트죠. 육이 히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오, 칠, 오, 삼입니다. 자, 오, 칠, 자, 오가 히트죠. 오, 그 다음에 삼, 삼이 page fault. 그 다음에 사, 삼. 자, 사가 이렇게 교체되고 삼이 히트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이, 이예요. 자, 칠이 히트고 이입니다. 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가 요거, 요게 히트죠. 그 다음 삼 히트, 이 히트입니다. 삼 히트, 이 히트. 이렇게 하면은 지금 숫자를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열네, 열다, 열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개네요. 이거까지 하면은 서른두 개입니다. 서른두 개 중에서 히트가 몇 개인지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열세 개가 히트니까 삼십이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예, 십구. 그래서 열아홉 번 페이지 폴트가 발생을 했습니다. 페이지 부재 횟수. 마지막에 남아있는 페이지 번호는 사삼칠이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번 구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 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번도 이제 똑같이 쓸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 자, 엘에프 엘에프유엑스라는 교체 정책이 있어요. 그냥 엘에프유가 아니라 이 X라는 값을 줬네요. 자, 현재 위치랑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 개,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랑 그 앞에 엑스 마이너스 일 개, 그렇게 하면 총 엑스개가 되는 거죠. 그거의 참조 횟수만을 이용을 해서 엘에프유를 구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이 주어졌으니까 그러면은 자기 자신, 딱 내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오 번 얘를 참조했다 그러면 자기 자신이랑 그 앞에 일곱 개잖아요. 지금 얘가 팔이니까. 그러니까 사실 교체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 오는 이미 지금 프레임에 있을 리가 없죠. 얘는 없어요. 당연히 교체를 할 대상이니까. 그럼 앞에 일곱 개만 보고 개수를 세서 제일 적은 걸로 교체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풀어볼게요. 좀 지우고. 자, 영, 일, 이는 뭐 아까 앞에랑 네, 똑같겠습니다. 영, 일, 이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들어간다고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가 요게 이제 히트죠. 히트고 칠 여기까지도 뭐 똑같죠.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일인데 일도 여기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일이 이제 이렇게 앞으로 오고 일은 여기는 이제 히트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오입니다. 이제 교체돼, 교체가 돼야죠. 오부터 교체되는데 이 앞에 일곱 개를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오를 제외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여섯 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오랑 교체될 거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영, 일, 이, 칠 중에서 이제 찾는 거죠. 영은 한 번밖에 없고, 그다음 일은 두 번 있죠. 그다음 이도 두 번, 그 다음에 칠은 한 번이니까 영과 칠이에요. 근데 두 개가 지금 둘 다 한 번으로 갔죠. 그럴 때는 이제 엘알유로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엘알유를 알기 위해서 요 순서를 또 예, 유지를 해주는 거죠. 영이 이제 더 예전, 예전 거니까 영을 교체를 해줍니다. 얘가 이제 오로 바뀌는 거죠. 교체됐고요. 자, 요거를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오 교체됐고, 그 다음 칠로 갑니다. 자, 칠은 히트죠. 자, 칠 히트고, 칠 이제 앞으로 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에 영 이제 교체죠. 영은 교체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일, 이, 오, 칠이에요. 그럼 이 앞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 여기까지 이제 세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맞죠? <laughs> 헷갈립니다. 자, 이 중에서 일, 이, 오, 칠을 세는 거예요. 자, 일은 두 개, 이도 두 개, 오가 하나밖에 없네요. 칠도 두 개. 자, 오랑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그럼 영이랑 오를 교체해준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교체됐고, 그 다음 이로 가는데 이는 히트죠. 이는 히트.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 일인데 일도 히트. 일도 히트. 그 다음 영도 또 히트네요. 영 히트. 자, 그 다음에 사입니다. 사가 지금 없죠. 이제 사는 교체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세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세는데 영, 일, 이, 칠을 이제 세줘야 돼요. 영은 두 개, 일도 두 개, 이가 하나밖에 없고 칠도 하나밖에 없는데 이, 칠 중에서 이제 칠이 오래됐으니까 칠과 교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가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 영입니다. 영은 히트죠. 히트 앞으로 오고, 그 다음에 삼입니다. 이제 삼 또 교체를 해줘야겠네요. 그럼 영, 일, 이, 사 중에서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영은 두 개, 아, 세 개네요. 영, 세 개. 그 다음 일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 다음 이, 이도 하나, 그 다음 사도 하나인데 이가 결국에 그럼 제일 오래됐으니까 이를 교체해줘야죠. 얘가 삼과 교체가 됩니다. 그 다음 육입니다. 자, 육. 자, 육도 없으니까 이제 페이지 교체죠. 그러면 여기 한 칸 더 앞으로 와서 여기까지. 자, 영, 일, 삼, 사 중에서 이제 교체하는데 여기까지, 여기부터요. 영, 일, 삼, 사, 영은 두 개. 자, 일이 하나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삼. 삼도 하나, 사도 하나인데 제일 오래된 거 일과 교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이 육으로 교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예요. 이도 또 교체입니다. 이를 교체하는데 그러면은 잠시만요. 좀 지우고 복잡하니까.
자, 이를 교체를 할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영, 삼, 사, 육 중에서 영, 삼, 사, 육 중에서 교체하는 거죠. 자, 영 두 개 있고요. 삼, 삼 하나, 사 하나, 그 다음에 육도 하나 이렇게 됐네요. 그럼 제일 오래된 거 사 교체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사랑 이랑 네, 교체가 되겠죠. 이랑 교체를 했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또 육으로 갑니다. 육은 이제 히트죠. 육은 히트. 그래서 육이 여기로 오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음, 그 다음에 이제 일입니다. 일은 교체가 돼야죠. 페이지 교체고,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까지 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영, 이, 삼, 육이죠. 영, 이, 삼, 육 중에서 보면 영은 두 개, 그 다음에 이는 하나, 삼도 하나, 육은 두 개니까 어, 이랑 삼 중에서 삼이랑 교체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이 일로 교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사입니다. 사도 또 교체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래서 영, 일, 이, 육 중에서 보는 건데 영은 하나, 어, 일도 하나, 그 다음에 이도 하나, 그 다음에 육은 두 개니까 육 제외하고 영 제일 오래됐죠. 그럼 영과 사를 교체를 해줍니다. 그 다음 육도, 육은 히트네요. 육, 육 앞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 오를 보겠습니다. 오니까 또 페이지 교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일, 이, 사, 육이죠. 교체 대상이 일 하나밖에 없고요. 이, 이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 육이니까 이랑 교체를 해줘야겠네요. 그래서 오가 얘랑 교체되고, 그 다음에 칠 보겠습니다. 칠도 또 페이지 교체예요. 그러면은 칠은 여기까지. 일, 사, 오, 육입니다. 자, 일 하나밖에 없고요. 그 다음 사, 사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오는 오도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육은 두 개. 그러면 일이 이제 제일 오래됐으니까 일과 교체를 해줍니다. 그 다음 오인데 오 히트예요. 오로 보내주고, 그 다음 삼입니다. 삼 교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삼이랑 교체를 해주, 사, 오, 육, 칠이죠. 교체 대상이. 자, 사 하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육, 육 두 개, 그 다음에 칠 하나, 오 하나인데 사가 제일 오래됐으니까 사랑 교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사가 여기가 삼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 사입니다. 사가 방금 바뀌었으니까 또 얘도 또 교체네요.
여기, 여기까지. 자, 그래서 삼, 오, 육, 칠입니다. 자, 삼 하나밖에 없고요. 사 두 개, 오 두 개, 육. 삼하고 육입니다. 근데 육이 제일 오래됐네요. 육이랑 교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사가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삼입니다. 삼 히트네요. 히트, 얘가 삼 이렇게 가면서 얘는 히트. 자, 그 다음 칠입니다. 칠 또 히트죠. 칠 여기 들어가고 칠 히트. 그 다음에 이입니다. 이는 이제 교체죠. 이 요거 교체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까지입니다. 교체 대상은 삼, 사, 오, 칠이에요. 자, 삼은 두 개, 사 하나, 오 하나, 그 다음에 칠 하나인데 그렇게 되면은 오가 제일 오래됐으니까 오랑 교체를 해줘야죠. 자, 음, 이와 교체를 해줍니다. 자, 이가 여기 들어가고요. 교체됐고, 그 다음 얘는 히트. 그 다음 삼입니다. 삼, 삼도 히트, 이 히트, 삼 히트, 이 히트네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이, 삼, 사, 칠. 네, 이렇게 남게 됐고요. 자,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 교체, 아까 서른두 번이었죠. 서른두 번 중에서 히트 숫자 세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번이네요. 그러면은 열다섯 번 빼주면은 삼십이, 열일곱 번 남았죠. 그래서 열일곱 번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되게 삼 번입니다. 자, 엘에프유 X 교체 정책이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엘에프유 팔이라고 했죠. 앞에 이 번에서는. 근데 요거를 X라는 값으로 해서 이제 일반화를 시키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일반화를 시킨 다음에 스코어라는 값을 계산하는데 ix 준 다음에 이거를 계산해서 요 값이 가장 작은 페이지를 교체하는 new 엘에프유엑스 교체 정책을 구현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 스코어가 어떻게 계산되는지를 보면 되겠죠. 밑에 있습니다. score ix라고 줘서 이렇게 뭔가를 이제 합하고 있는데요. 자, t가 영은 자, 현재 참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 이를 참조한다고 하면 이때가 이제 영이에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현재 참조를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 영부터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이 엘에프유 팔 했을 때 영부 자기 자신 해가지고 이 뒤에 이제 일곱 개를 더 추가로 받잖아요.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니까 이렇게 하나씩 빼면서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이제 몇 개를 갈지는 모르겠지만 x개만큼 이동을 하는 거죠. 엑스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을 하면서 자, 더블유티와 알아이티를 곱합니다. 더블유티가 뭐냐면은 자, t번째 참조의 가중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게 영부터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 가는 거죠. t가.
그러면서 요 각각의 자리에다가 가중치를 준다는 거예요. 얘는 뭐 영 점 칠, 얘는 영 점 영오 뭐 이런 식으로 줄 수도 있겠죠. 극단적으로. 각각의 가중치를 다 다르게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더블유티가 가중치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참조가 되었으면 자, R, 알아이티라는 값이 참조가 됐으면 일이고 아니면 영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까 같은 경우에 그냥 엘에프유 정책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모든 거의 가중치를 다 그냥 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개수 세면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가중치를 다르게 주겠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가중치 더블유티 할당 방법에 따라서 new 엘에프유엑스가 이제 다르게 되겠죠. 가중치에 따라서. 자, 일 번 엘에프유엑스의 교체 정책이 되거나, 자, 일 번이 어떤 경우에 되냐는 거예요. 지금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가중치를 다 똑같이 일로 주면 뭐 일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가중치를 다 똑같이 주면은 그게 그냥 엘에프유 교체 정책이 되는 거죠. 자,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어떨 때는 엘알유가 된다 그랬어요. 엘알유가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엘알유가 된다는 거는 내가 어떤 요 삼 번에 대해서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요 바로 이전에 있는 요 사 번, 사, 요 바로 앞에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게 보면 지금, 어, 여기가 t입니다. 여기가 t고요. 그 바로 앞에 게 티 마이너스 일이죠. 그 바로 앞에 건 티 마이너스 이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얘가 참조됐으면 뒤에 건 이제 볼 필요도 없는 거죠. 자, 그렇게 되니까 이때는 가중치를 어떻게 줘야 되냐면은 이제 요 더블유티라고 했죠. 더블유티라고 했으니까 W의 T와 더블유티의 마이너스 일의 관계가 있을 거예요. 얘랑 얘. 이렇게 했을 때 더블유티가 더 커야 되는 거죠. 얘한테 가중치를 많이 줘야 되니까 이렇게 부등호가 들어가겠죠. 더 커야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얘가 가중치가 예를 들어서 오고 얘가 삼이다. 이러면은 얘를 우선으로 해서 이제 가져오겠죠. 둘 다 참조가 됐던 둘 다 참조가 안 됐던 간에 뭐 상관없이 이게 이제 높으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이 다음 가중치가 이 점 오다 이렇게 보면은 얘가 이제 참조가 됐으면 얘를 우선으로 해야 되는데 요 두 개를 참조하면서 오 점 오가 돼버려서 얘가 더 높아져서 이 앞에 걸 무시하고 요 두 개로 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엘알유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실제 엘알유처럼 동작을 하려면은 이거의 가중치가 이 전에 거보다 두 배보다는 커야 돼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음, 이렇게 되면은 두 배가 돼버리면은 뭐 어떻게 되냐면은 맨 앞에 가중치가 예를 들어서 팔이에요. 그 다음 건 사, 이, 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 앞에 거보다 두 배가 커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 앞에 거를 아무리 다 합친다 한들 얘보다 높아질 수가 없죠. 이진수의 원리를 생각해 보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엘알유처럼 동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앞에 가중치보다 나의, 나의 가중치가 이제 두 배는 돼야 되는 거죠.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크거나 같으면 되는데 실제로 뭐 더 커서 뭐 세 배, 네 배 된다고 뭐 효율적이진 않죠. 숫자만 커지니까 이거는 뭐 비효율적이 될 거고, 그냥 실제로 두 배를 사용하면 될 건데 그냥 이렇게 예, 가능한 관계식은 크거나 같은 걸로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